자, 그럼 이번에 제지산업을 왜 가져왔냐? 투자 포인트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투자 포인트로는 당연히 안녕하세요, 머니스택입니다. 오늘은 산업분석, 제지산업 편으로 찾아왔는데요. 일 점 오 배속 하고 들으시면 훨씬 더 한국인 정서에 맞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최근에 박스 관련주들의 주가 움직임이 조금씩 있는 것 같아서 한번 박스뿐만이 아니라 제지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의 분석 제지산업 시작할게요. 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산업은 제지산업인데요. 제지산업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뭐 사 차 산업, 미래 성장주라고 보이기보다는 다소 고리타분하고 따분한 느낌이 강한 그런 산업 분야라고 느껴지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산업에도 성장 동력이 존재하는데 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지산업을 본격적으로 분석하기에 앞서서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간략히 살펴보고 가면 훨씬 더 이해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몇 가지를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제지산업은 자본 집약적 산업의 특징을 띠고 있습니다. 몇 개의 업체들이 경쟁하는 산업 분야고 또 초기 설비 투자, 기계장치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비교적 진입장벽이 높은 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원재료 민감성입니다. 제지산업은 스프레드 산업이라고 불리는 만큼 원가 비중이 굉장히 높은 산업군에 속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종이를 만들 때 오십 퍼센트 내외 정도가 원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펄프나 폐지의 가격들이 굉장히 기업의 영업이익에 큰 영향을 끼치겠죠. 다음 특징으로는 세상이 점점 디지털화되고 있습니다. 뭐 이북, 전자북뿐만 아니라 요새는 공적인 문서도 전자문서로 정말 서명을 많이 하는 등 세상이 점점 종이보다는 이런 디지털 기기, 디지털 문서, 뭐 블록체인까지 포함해서 굉장히 산업이 그쪽으로 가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죠. 그래서 종이의 매력도는 다소 감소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바로 포장용지의 증가인데요. 이 내용은 뒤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종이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종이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누는데요. 먼저 인쇄용지예요. 우리가 가장 흔하게 생각하는 책 종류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뭐 에이포 용지나 이런 용지들을 인쇄용지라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산업용지입니다. 산업용지는 크게 분류하면 두 가지로 분류되는데요. 바로 백판지와 골판지예요. 골판지는 쉽게 생각해보면 택배 박스와 같은 두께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백판지는 초코파이 박스 같은 그런 재질을 생각하시면 훨씬 이해하기 쉽습니다. 이 두 가지는 앞으로도 계속 나오기 때문에 골판지는 택배상자, 백판지는 초코파이 박스라고 기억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특수지인데요. 주로 뭐 영수증, 감열지나 택배 라벨지 같은 스티커, 이런 다양한 특수 목적으로 사용되는 것을 특수지라고 합니다.
현재 이 각각의 종이 분야들의 성장성을 살펴보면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인쇄용지는 갈수록 덜 팔리는 데 반해 산업용지와 특수지는 많이 팔리고 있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실제로 국내 제지산업 연별 수급 현황을 살펴보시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골판지 원지나 백판지, 위생용지 같은 산업지나 특수지들의 수급은 증가하는 데 비해 다른 용지들은 수급이 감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럼 이제 이 세 가지 용지가 왜 이런 성장 모습을 보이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쇄용지입니다. 인쇄용지라고 하면 당연히 책을 가장 많이 떠올리시겠죠? 그래서 책의 출판 부분별 영업이익 비교 그래프를 가지고 왔습니다. 보시면 학습지, 교과서, 학습 참고서 등 대부분이 공부와 관련된 어떤 학생들과 관련된 이런 책들이 굉장히 많이 팔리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렇듯 인쇄용지를 주로 사용하는 출판업에서 출판 매출의 대부분은 학습 관련 분야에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인 즉슨 인쇄용지는 학생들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다라는 뜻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학생 수는 앞으로 지속적으로 감소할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그만큼 인쇄용지의 수요가 줄어들겠죠. 그래서 인쇄용지 시장은 앞으로도 성장이 정체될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산업용지 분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택배 물동량 추이 그래프를 가지고 왔는데요. 최근에 언택트, 코로나로 인해서 물동량이 굉장히 증가하긴 했지만 사실 우리나라는 굉장히 예전부터 물동량이 증가하고 있던 나라였습니다. 그걸 이제 언택트가 굉장히 가속화하게 된 거죠. 뿐만 아니라 코로나로 인해서 개별 포장, 뭐 에이치엠알 식품 판매 증가 등등 백판지의 수요 역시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산업용지 시장은 앞으로 꾸준히 성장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특수용지 분야입니다. 특수용지는 다음과 같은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수용지는 뭐 열처리를 하거나 화학처리를 하는 등의 작업을 통해 만들어지는 종이 분야인데요. 다품종 소량 생산, 주문 생산 방식 등을 이용하다 보니 원가 대비 높은 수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특수용지가 현재 제지 산업계에서 가장 성장하는 분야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보고서가 너무 비싸서 뜯어보지는 못했지만 밑에 빨간 네모를 보시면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동안 연평균 육 점 팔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여줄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수지 시장 역시 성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내용을 요약하면 인쇄용지 수요는 줄어드는 반면에 산업용지나 특수용지의 수요는 늘어날 것 같다가 여기까지 알고 계시면 좋은 내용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산업 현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제지산업은 원가 변동에 굉장히 민감한 모습을 보인다고 했는데요. 현재 원재료 가격, 폐지 가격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최근에는 약 반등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추세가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대체 왜 폐지 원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국내 폐지와 수입 폐지를 한번 비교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폐지 재활용률은 팔십육 퍼센트로 세계 일 위 수준입니다. 웬만한 종이는 다 재활용된다고 봐야겠죠. 하지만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재활용되는 폐지의 질은 떨어지는 편입니다. 만약에 제가 재활용을 십 퍼센트만 한다고 하면 상위 십 퍼센트의 좋은 종이만 재활용할 수 있겠죠. 근데 팔십육 퍼센트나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질이 안 좋은 폐지까지도 섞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지업계는 국산 폐지에다가 질 좋은 수입 폐지를 섞어서 사용하는 방안을 통해 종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왜 수입 폐지가 질이 더 좋냐라고 물어보시면 아무래도 우리나라는 쓰레기 버릴 때 종이류라고 하면은 막 치킨박스도 치킨 묻은 채로 버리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근데 일본의 경우만 해도 똑같은 종인데도 막 종류를 여섯 가지로 분할해서 재활용한다거나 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아무래도 수입 폐지의 질이 좀 더 좋은 편이긴 합니다. 그럼 그 좋은 수입 폐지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수입 폐지는 국산 폐지에 비해 고효율이면서 가격도 떨어지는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수입 폐지의 매력도가 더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대체 왜 수입 폐지 가격은 떨어지고 있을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기존에는 중국이 폐지 물량의 대부분을 가져가고 있었습니다. 중국은 쓰레기 수입 대국이라고 불릴 정도로 세계 생산량의 오십 퍼센트를 넘게 가져가는 그런 수준의 폐기물 수입 국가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부터 대외적 이미지나 환경 문제, 자국 내 재활용 방안 활성화 등을 모색하며 폐지 수입을 급속도로 제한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반대편에 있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중국이 옛날에 폐지를 굉장히 많이 받아갔는데 그걸 중국이 안 받으니까 세계에 풀리는 폐지량이 많아지면서 폐지의 단가가 하락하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국내 제지업계에는 원재료 공급가가 중요한 제지산업의 호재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런 와중에 코로나로 인한 언택트로 인해 산업용지의 수요가 증가하게 되는 이런 상황에 우리가 현재 있던 건데요. 올 이월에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수입 폐지 단가는 하락하는데 국내 폐지는 그렇게 매력적이지도 않고 뭐 싼 느낌도 없고 그렇다 보니까 매력도 적은 국내 폐지의 소외 현상이 발생했는데요. 올 이월에 폐지 수거업체는 계속 너네 이런 식으로 폐지 내보내면 수거 안 할 거야 라는 입장을 밝히기도 하는 등 올해 초에 폐지 수거 대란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환경부는 폐기물의 국가 간 이동 및 그 처리에 관한 법률 적용 대상 폐기물의 품목 고시 개정안을 발표해서 폐지를 수출하거나 수입하려면 폐기물 처리 및 운반 계획서, 유해물질 분석 결과서 등을 첨부해 지방환경청장에게 신고해야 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규제를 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수입 신고제를 시행하면서 폐지 수입에 차질이 생기게 됩니다. 이에 당연히 제지업계는 불만 섞인 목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일시적으로 일부 기업에 대해서는 시행을 유예해주고 있는 상태이지만 앞으로 산업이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가격에는 어떤 변화가 생길지 면밀히 관찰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제지산업을 왜 가져왔냐? 투자 포인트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투자 포인트로는 당연히 코로나로 인한 언택트, 뉴 노멀 시대에 제지산업이 의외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점이에요. 언택트를 시작하고 보니까 택배가 편하죠. 그렇다 보니까 택배 물량이 지속적 증가하고, 그렇다 보니까 뭐 골판지나 택배 라벨지의 수요가 당연히 증가하게 되겠죠. 뿐만 아니라 뭐 에이치엠알, 제과, 제약 등의 포장용지 수요 증가도 노려볼 수 있겠고, 화장지나 물티슈 같은 위생용지의 특수도 노려볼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추세가 지속된다고 살펴봤을 때 제지산업은 꽤나 매력적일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전체적으로 폐지 가격의 비중이 굉장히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기준 신문지는 일 킬로그램당 칠십오 원, 골판지는 일 킬로그램당 육십삼 원, 굉장히 낮은 가격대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하향 추세는 꾸준히 유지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원가 비중이 중요한 산업에서 원가의 가격이 내려간다는 건 굉장히 호재로 작용할 수 있겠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원재료 가격이 상향 추세라고 해서 꼭 그렇게까지 나쁜 것도 아니거든요. 왜냐면 아, 우리 원재료 가격이 올라서 제품 가격을 좀 올려야겠어요. 이 가격을 그대로 유지해야겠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명분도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지산업에서 제가 보기에 가장 매력적인 기업은 어디인 것 같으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한솔제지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최근에 택배 박스를 만드는 기업들의 주가는 많이 올랐는데 백판지는 관심을 아무래도 덜 받고 있는 것 같아서 아직 덜 오른 한솔제지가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한솔제지의 상세사항은 다음과 같고요. 낮은 피이알과 피비알, 배당 수익률이 눈에 띄는 기업입니다. 제가 왜 한솔제지를 가지고 왔냐면요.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을 때 이런 모습을 보인다고 했죠. 그래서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 백판지, 골판지, 특수용지 중 적어도 두 가지 항목 이상에서 강점이 있는 기업을 가져가자 라고 판단했습니다. 이 한솔제지는 백판지와 특수지 산업을 다루고 있는 기업입니다. 생산량은 다음과 같고 이 중에서도 백판지 산업에서 가장 높은 영업이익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솔제지는 왜 백판지에서 높은 영업이익을 뽑아낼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시장 상황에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국내 십구 년 상반기 백판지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왔는데요. 십구 년 상반기에 제지산업은 다음과 같은 모습을 띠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백판지 사업에서 두 가지 큰 이슈가 발생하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한창제지와 깨끗한 나라가 약 천억 원 정도 규모의 백판지 생산 설비를 중단하겠다고 얘기한 건데요. 그 내용은 아, 우리 백판지 장비가 너무 노후화 돼가지고 생산 대비 경쟁력이 없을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약 천억 원 정도 규모의 생산 설비를 셧다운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백판지 업계 사 등이었던 신풍제지 역시 기존에 우리가 백판지 만들던 공장을 이제 그만하고 거기다가 아파트 지을 거야 라고 하면서 백판지 설비를 중단하겠다 라고 알려온 상태인데요. 그렇다 보니까 한솔제지는 당연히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한솔제지가 원탑으로 가냐? 라고 물어본다면 그건 또 아닌 게, 최근에 해성산업에서 업계 삼 등인 세아와 한국제지 등을 인수하면서 백판지 시장에 열심히 참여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 백판지 산업은 해성산업과 한솔제지의 양강 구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특수지 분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솔제지는 이천십팔 년 구월 감열지 생산 설비 확충을 완료함으로써 앞으로 본격적으로 생산 설비를 돌려서 수익을 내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는데요. 올해부터는 본격적인 흑자가 나는 원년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다만 영수증 분야에서 알아두셔야 할 게 있는 게, 최근에 이런 제도가 시행되고 있는 거 혹시 아시나요? 원래는 종이 영수증을 의무적으로 발급해줘야 했는데 올해 이월부터 종이 영수증을 의무로 발급하는 게 아니고 선택적으로 발급해도 된다 라는 제도가 시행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최근에 마트를 가보면 선택 발행제긴 한데 대부분 마트에서 영수증이 나오면 그냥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감열지를 쓴 다음에 그대로 휴지통에 버리는 거죠. 현재 이 선택제가 시행된 거에 비해 아직도 대부분의 영업체에서는 영수증을 그냥 의무적으로 발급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정부의 입장은 영수증을 선택제로 바꾸면 연간 천이백억 원 정도가 절감된다 라는 게 정부의 입장이고, 반면에 제지업계 분석 자료에 따르면 아 그거는 그런데 근데 그거 하려고 포스 단말기 바꾸고 뭐 제도 이것저것 하고 그 기존 인프라 바꾸는데도 삼조가 넘게 들어간다, 뭐 이런 입장인데요. 아무튼 이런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아 이제 영수증이 선택제가 됐는데 그래도 아직도 대부분의 사용처에서는 영수증이 거의 반의무적으로 나오고 있다? 라고 생각해볼 수 있겠죠. 하지만 어쨌든 이런 제도가 시행됐고 언제든 사람들의 인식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수증의 수요는 지속적으로 트래킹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한솔제지의 피이알, 피비알 밴드 역시 하단에 위치해 있는 편이기 때문에 그렇게 비싼 느낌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트 볼 건데요. 저는 차트는 잘 못 봅니다. 여러분들이 <laughs> 잘 보시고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매력적인 산업이 있으면 그걸로 찾아올 거고요. 아니면은 한솔제지를 정말 좀 더 본격적으로 분석한 그런 영상을 만들던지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제지산업 분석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저와 다른 의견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또 같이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그런 유튜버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빠이!